출석하지 않습니다. 과제 하지 않습니다. 시험 보지 않습니다. 재수는 필수고 삼수는 선택이고 어, 사수는 마음 시키고 오수는 운명이다.
정시는 내가 실수 하나를 했는데 이걸 변명을 할 수가 없는데 수시는 생기부도 있고 자소서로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나를 더 어필할 수가 있는 거지.
실수도 실력인데?
내신 시험 한 번 망치면 사실상 돌이킬 수가 없는 거야. 아무리 선생님한테 이거 잘 써주세요 이렇게 해도.
재수는 리셋이야. 새 인생을 다시 시작하는 거라고. 어? 재필 삼수 사십오 원이라고 들어봤어?
어,
진짜 진짜 있는 말이야 이게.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재수는 필수고 삼수는 선택이고 어? 사수는 마음 시키고 오수는 운명이다. 나 육수했잖아. 인강은 오십만 원밖에 안 해. 근데 학원은 한 달에 오십만 원이라고.
음.
근데 내신을 해도 학원을 안 가도 돼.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만 열심히 받아 적어도 솔직히 내신은 커버가 가능한데
진짜 새빨간 거짓말.
아니, 무한 경쟁 시대인데 당연히 학원 다니는 애 이기려면 학원 다녀야지.
<laughs> 맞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어, 맞아, 맞아.
어떻게 경- 이렇게 하는 걸로 할 수 있어?
응. 학원 안 다니면
수능도 그렇지. 좋은 대학 가려면 돈 더 내고 인강에서 가르쳐 주는 거 말고 선생님들이 더 가까이에서 더 많이 알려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찾다 보니까 학원 가지.
아니, 그러니까 현우진이 미대 보고 내신 대비 해주냐고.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유명한 선생님들을 나는 집에서 공시를 준비하니까 들을 수 있는데 내신 대비, 우리 학교 내신 대비를 하려면 사실 동네에 있는 학원을 가야 되잖아.
맞아, 맞아.
그지?
근데 대치동에 현우진이 실강 가면 사람 얼마나 있는 줄 알아? 문정환 이런 사람들 수업 가면 막 육백 명씩 앉아있고 삼백 명씩 앉아있고 그래.
그지?
그 사람들 왜 인강 안 듣고서 십만 원만 내면 들을 수 있는데 그 비싼 돈 내고서 육백 명이랑 같이 수업 듣겠냐고.
그러게.
그러게.
이해가 잘 안 되긴 하네.
솔직히 자소서 삼 번에 갈등 관리 있잖아. 그거 다 거짓말로 써내는 거잖아. 그거 진짜로 겪었어? 진짜로 화해했어?
안 하지.
오빠는 거짓말로 썼어요?
이거, 이, 이거 총장님이 보시면 안 돼요.
다시
이,
아, 아, 안 돼,
다시
입학처가 원하는데, 입학처가
안 돼.
제거해주세요.
원하는데요.
어, 어, 아.
입학 취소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수시는 수능 끝나자마자 이제부터 완전 놀 수 있는 건데 정시는 그 다음 연도까지도 막 마음 졸여야 되고 발표 날 때까지 더 오래 마음 졸여야 되는데 수시는 바로 끝이야. 그냥 수능 끝나면 그냥 바로 그냥
아니, 바로 끝인데 결과도 일찍 나오잖아. 만약 다 떨어지면 어떡해?
육도라면 어떡할 거야?
어, 떨어지면 그거 슬퍼서 못 지내.
남들 초조해할 때 다 울고 바로 딱 마음 정리하고 이제 빨리 원서 넣으면 돼.
아,
<laughs> 강대.
정시는 오히려 늦게 결과가 나오니까 그때 동안은 즐길 수 있어.
그러니까 떨어지면은 강대 들어가기 전까지 이제 불태우고 놀고 들어가는 건데 정시는 계속 마음에 불안감이 있잖아.
어.
내가 이렇게 놀아도 될까? 혹시 떨어졌으면 지금 내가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래서 계속 고민해야 되고 계속 막 그 평가원 정시 컷도 계속 들어가서 봐야 되고 수시는 그냥 수능 끝나자마자 가채점? 그냥 바로 그냥 대충 아 최저 맞췄다 끝! 이거란 말이야.
수시 중에 그 수능 보기 전에 발표 나는 거 있는데 그거는 그냥 수능 놀러 가는 거야.
아,
그냥 거기 도시락 먹으러 가는 거다?
나야. 나 수능 놀러 갔어.
아, 진짜로?
나 전에 고대 발표 나가지고 나 놀러 갔거든. 너무 행복했어. 남들 다 공부할 때 나 혼자 나 그 뭐지? 스타벅스 샌드위치 싸갔거든? 스타벅스 샌드위치 싸가면서 아 너무 좋다.
맛있겠다.
아 행복하다. 막 이러면서.
수시가 대학생활 더 잘해. 수시는 이제 비교과 활동하면서 피피티도 만들고 발표도 많이 했는데 정시는 아무것도 안 해봤잖아. 그래서 정시는 대학 오면 학점도 낮고 할 줄도 모르고 그런다?
아니 근데 정시는 이런 뭔가 공부 같은 거는 더 잘할걸? 근데 이제 조별과제는 좀 그럴 수 있는데 조별과제는 모두한테 악이야.
맞아.
그냥 그냥 조별과제는 안 좋아.
없어져야 되는 어, 그 사회 악이야.
어 그냥 조별과제는 사람을 그냥 사탄으로 만드는 것 같아.
거의 파이게임이야 무슨.
어.
시험은 나 혼자 망하는데 조별과제는 같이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남한테 피해를 주는 게 더 안 좋은 거지.
오히려 버스 탈 수 있어. 나는 학점 다 챙기는 거지. 내가 개인적으로 하는 거는 다 <laughs> 개인적으로 하는 거는 다 잘 보고 조별과제 버스 타고 그런 거지.
이거
그런 거였어?
어,
인정.
정시는 잘 놀아. 삼 년 동안 그렇게 공부한 사람들보다 일 년 딱 한탕한 사람들이 더 놀 줄 안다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수시가 놀던 가닥에 있어서 잘 놀아.
삼 년 동안 공부했던 습관이 있는데 어 맞아.
그러니까 그 습관이 있어. 그 시험 기간이 되면 공부해야 된다는 집착.
안 뭔가 챙겨야 된다.
근데 정시는 일 년 내내 시험 기간이잖아.
맞아.
사실 유동적으로 할 수 있다. 탄력적인 공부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출석하지 않습니다. 과제? 하지 않습니다. 시험 보지 않습니다.
어, 술만 마십니다.
어 맞아 맞아.
이거.
나 일 학년 때 학점 일 점 칠구였다고.
최근에 술 언제 마셨어?
맞아 맞아.
어제.
그러니까 난 오늘 마시러 오라.
아, 그래. 아, 나도 어제 마셨어.
아직 취한 상태야.